대통령 선거와 함께 안성에서는 국회의원 재선거가 치러졌는데요. 3선 출신의 국민의힘 김학용 후보가 당선됐습니다. 김 당선인은 남은 임기 2년을 4년처럼 일하겠다며 지역 발전에도 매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보도에 주아영 기자입니다.
안성 시민들의 선택은 국민의힘 김학용 후보였습니다. 민주당에서 후보를 내지 않은 가운데 3파전으로 치러진 이번 재선거에서 김 후보는 줄곧 압도적인 표차를 내며 선두자리를 지켰고 개표 절반쯤 이르러 당선을 확정지었습니다. 이로써 김 당선인은 제18대와 19대, 20대에 이어 4선 의원으로 국회에 재입성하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정도면 됐어요?
김 당선인은 이번 선거는 대한민국과 안성 발전을 염원하는 시민의 승리라며 더 겸허한 자세로 시민의 뜻을 받들겠다고 밝혔습니다.
안성 전성시대를 반드시 열겠습니다. 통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임기는 2년이지만 능력을 최대로 펼치며 4년처럼 일하겠다는 각오입니다.
제가 아까 입했습니다만 제가 국회의원 3번 하면서 저는 비록 이번 21대 국회의원의 임기가 2년 남짓에 불과하지만 4년처럼 더 열심히 일해서 반드시 시민 여러분의 피부에 와닿는 그런 안성 전성시대를 반드시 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김 당선인은 삼성전자 공장의 안성 유치를 대표 공약으로 내세웠습니다. 또 수도권 내륙선을 중단 없이 추진하고 평택에서 안성, 이천, 부발을 잇는 평택 부발 노선도 오는 2025년 착공을 목표로 추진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바로 국회 업무에 들어가는 김 당선인은 시민 소통을 위해 다음 달 첫 번째 토요일부터 시민 민원의 날을 열 계획입니다. Btv 뉴스 주아영입니다.